8극과 4극 두 개의 유도 전동기를 종속법에 의한 직렬 종속법으로 속도를 제어할 때 전원 주파수가 60Hz인 경우 무부하 속도는 어떻게 되는가? 이거는 공식이 있습니다. 회전 속도를 조절을 할 때 이 종속법은 두 개의 전동기를 이제 연결을 하는 거죠. 연결을 해서 하는데, 자, 직렬인 경우는 극수 P1 플러스 P2분의 120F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P1이 8극이니까 8극에다가 4극 120다 F가 60Hz니까 8인 12가 나오죠. 아래는 12가 나오네요. 그죠? 12가 나오면 12, 12 빠지면 60에다 600이 나오겠네요. 그죠? 600. 회전이 600이 나오죠. 그러면은 정답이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직렬 접속인데요. 직렬. 병렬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병렬. 병렬일 때는 이렇게 됩니다. N은 직렬의 2배가 됩니다. 그래서 P1, P2, 120F에 병렬일 때는 곱하기 2배가 된다는 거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차동일 때가 있습니다. 차동일 때는 극수를 빼시면 됩니다. 자, P1 플러스 마이너스 P2분의 120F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언급된 거는 이 공식이죠. 그래서 좀 공식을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나온 김에 이제 농형 같은 경우는 속도 제어에 세 가지가 있죠. 농형은 뭐가 있습니까? 주파수 제어, 주파수 제어, 그 다음에 극수 제어, 극수 제어, 그 다음에 전압 제어죠. 전압 제어. 종류도 시험에 물어볼 때가 있기 때문에 권선형은 지금 한 거 하나 하고, 그죠? 그리고 이제 종속법이 있고 지금 한 거, 그 다음에 2차 저항법 이게 있다는 거. 마지막 한 가지 더 2차 여자법이죠. 그래서 2차만 있다는 걸 기억을 해서요. 시험 문제 1차가 나오면 답이 안 된다.